그냥 저 그냥 멍이 좀 잘 들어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멍이 들고 오래 서 있어도 멍이 들어요. 멍이 잘 드는 체질이야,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서. 네, 안녕하세요, 서동주입니다. 최근에요, 와이프가 마사지기가 있어서 몸에 이렇게 마사지기를 쭉 하고 났는데 그 다음날 일어났는데 다리에 멍이 잔뜩 들어가지고 저한테 다리 이상해 라고 해서 <laughs> 오늘 이 얘기 좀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말씀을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 다리가 멍이 잘 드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 조금 유독 멍이 잘 드는 분들이 계십니다. 멍이 잘 드는 체질이야, 이렇게 표현하면 너무 무책임한 것 같아서, 우리 몸의 상태에 따라서 멍이 좀 잘 들 수 있습니다. 특히나 우리가 일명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게 되면 당연히 멍이 잘 들 수 있는데요. 사실 혈관 검사들을 꾸준히 하고 있고 붓는 분들, 다리 건강이 좀 이상이 있는 분들을 계속 진료를 보잖아요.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 초기에 내 다리에 혈액순환이 안 됐을 때 보내는 신호 중에 하나가 멍이 잘 드는 거예요. 다리에 검사하려고 반바지를 입고 검사 베드에 딱 서 계시면 거의 대부분이 듬성듬성 멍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아, 멍이 왜 들어있죠? 라고 여쭤보면 그냥 저 그냥 멍이 좀 잘 들어요. 그냥 가만히 있어도 멍이 들고 오래 서 있어도 멍이 들어요. 이렇게 표현들을 하시거든요. 실제 멍이 드는 이유는 굉장히 다양하죠. 우리가 이제 응고장애라고 해서 혈소판이나 다른 응고인자들이 부족하면서도 멍이 좀 잘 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혈관 수술이나 심장 수술이나 여러 수술을 하고 나면 뭐 아스피린이나 혈액 응고를 조금 방지해주는, 피를 묽게 해주는 여러 가지 약제를 쓰게 되는데, 이제 멍이 좀 잘 들 수 있는데 문제가 없는 분들 중에서도 상당수가 멍이 잘 들어서 고민하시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이유 중에 대표적으로 하나가 다리 쪽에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면서 생길 수 있는데, 정맥의 기능이 좀 떨어지면서도 사실 생길 수가 있거든요. 혈액이 동맥을 통해서 다리로 쭉 내려간 상태에서 심장으로 이렇게 쭉 올라와야 되잖아요. 그때 올라오는 기능을 하는 게 바로 정맥이라는 혈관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맥의 기능이 떨어지게 되면 우리 몸에 이상 신호를 보이게 되는데, 혈액이 제대로 심장을 못 올라가고 다리에 정체되게 되면 다리 전체에 정맥의 압력이 올라가게 되죠. 이거를 이제 정맥고혈압이라고 이제 표현하기도 하고요. 정맥의 압력이 높아지게 되면, 빵빵해지게 되면, 조금만 무리하게 되면 혈관이 좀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. 굵은 혈관이 터지기보다는 피부 밑에 있는 작은 이런 모세혈관들이 그 압력에 의해서 터지는 경우도 있고요. 혹은 이제 림프관까지 손상을 입어서 조금 붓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정맥순환이 좀 이상이 있다, 이런 경우에는 멍이 좀 잘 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특히 마사지를 좀 세게 하거나 이게 바이브레이션이 되는 마사지기로 세게 하게 되면 굉장히 조금 느슨해지고 탄력이 떨어지고 약해진 피부 밑에 있는 모세혈관이나 이런 혈관들 혹은 이 림프관들이 손상을 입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근육이 조금 자극이 되면서 좀 시원했다라고 했다가 그 다음날 일어나는데 다시 다리가 좀 붓거나 혹은 멍이 들어서 굉장히 좀 고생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평소에 많이 붓고 힘들다 그러시는 경우에는 강한 압력의 마사지나 이런 마사지기는 좀 피하실 필요가 있고요. 내 다리가 만약에 갑자기 다른 친구들보다 좀 잘 멍이 든다 이런 경우에는 우리 정맥 순환, 혈액순환이 조금 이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한번 검사를 해보시는 게 가장 정확한 진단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갑자기 내 다리가 멍이 드는 이유에 대해서 소개를 해봤고요. 이번 시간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